키요미즈, 키요미즈 청수사 입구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 멀리 보는 것이 청수사 입구가 되겠고, 지금 정정이 사진 찍는다고 보라고 합니다. 청수사 키요미즈, 키요미즈 사, 저, 절에 들어왔습니다. 하, 아까 봤던 그 거리만큼 걸어왔고 지금 현재 몸에서 땀이 엄청 흐르고 있습니다. 참고로 오늘 온도는 정지영 예, 삼십칠 도입니다.
삼십칠 도입니다.
하, 계속해서 올라가 보도록. 정지영은 깜빡해서 밟을 뻔했다고 합니다. 여기가 어디냐면 방금 올라가던 그 길이 되겠습니다. 아, 놀랍습니다. 뱀이 간덩이가 부은 것 같습니다. 아, 참, 뱀은 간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보아하니 뱀이 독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그불 상실은 뱀이 되겠습니다. 더 이상 안 올리겠습니다. 햇빛 때문에. 어, 기움이 됐지라 입구인데 더 이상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음, 입장료 덕분에 저희들은 그 절벽 위에 세워진 본당의 건물을 보지 못하겠습니다. 하고 곧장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올라가는 길과 다른 길이 되겠습니다. 길은 이렇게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예, 나무들이 아주 뾰족뾰족 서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들이 아주 뾰족뾰족 가늘게 서가 있습니다. 물 기둥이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아, 아주 신기한 구조가 되겠습니다. 옛날 구조물인데, 어, 원 기둥, 주기둥 사이를 빔과 같이 나무로 이렇게 연결해 놨습니다. 아주 신기한 구조물이 되어 있고, 그 밑에는 아저씨가, 아, 예, 그 제초 작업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고 계신 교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옆에는 정정이 열심히 물을 떠서 보고 있습니다.
자, 제가 좀 어때?